사사기 11장. 사사기 11장 길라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라하 댁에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라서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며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로 대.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어버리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도업당에 거주하며 잡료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할 때에 길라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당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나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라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하여 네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나 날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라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자손과 싸우게 하려함이니 그리 하면 당신이 우리 길라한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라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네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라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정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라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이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리니라. 입다가 암몬자손의로 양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기에 내 땅을 지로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론에는 세부터 약복과 요단까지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당과 암몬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강야로행하여 홍에 이르고, 가대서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애도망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 근대 나를 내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애도망이 이를 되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강야를 지나 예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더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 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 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해서 보왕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정하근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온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온과 그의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론원에서부터 야포까지와 강야에서부터 요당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내가 그 땅을 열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내신금모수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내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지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내가 모아방 시보르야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해소 본가 그 말들과 아로엘과 그 말들과 아로는 강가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지 삼백 년이거를그 동안에 너희가 하 여도로 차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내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할지 없어서 하였으나 암몬 사의 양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기들아과 모나세를 지나서 길라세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라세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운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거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리세 이르기까지 이0 상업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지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서바 있는 자기 집에 이럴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골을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동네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의 하나로다. 내가 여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안몬 자손에게 언수를 갚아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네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천녀로 조금 말리나요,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천녀로 조금 말리나요, 애곡하고 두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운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에게 간섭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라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지 애곡하더라. 사사기 12장 예브라임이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사우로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볼 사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네 백성이 암몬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을 너희가 지아이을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이따가 길라 사람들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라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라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모래세종에 있다 하였음니라 길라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여단강나루터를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 하는 자가 말하기를 정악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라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내가에브라임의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시볼레시라 바람하라 하여 에브라임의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시볼레시라 바람하면 길라 사람이 고 그를 잡아서 요단강나루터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예브라임의 사람의 죽은 자가 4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6년이라 길라 사람이 입다가 죽음에 길라있는 그의 성읍의 장사되었더라 그 딸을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30명과 딸 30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이하여는 밖에서 여자 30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7년이라. 입산이 죽음에 베들레헴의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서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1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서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서불론땅아이알론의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레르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40명과 손자 30명이 있어 어린나이 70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8 년이라 비라돈 사람 일레르아들 압돈이 죽음에 예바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의 장사가 되었더라. 사사기 13장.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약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 0년 동안 보렛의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지 바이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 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본래 임신하지 못하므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상과 포도주와 독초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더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시린이 됨이라 그가 벌레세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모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한여 아들을 낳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스인이 되미라 하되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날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아 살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못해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까 하니 이러되 내가 그러다 하니라 마노아가 이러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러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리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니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정히 여기리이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누아가 염소 새끼와 소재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와 호께드림에 이잭이 일어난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본적 불꽃이 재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와의 호 사자가 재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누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호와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호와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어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대와 소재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을 일이다 하였더라. 그 여인이 아들을 낳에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그 아이가 자라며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소라와 에서다울 사이 마하나단에서 여호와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사사기 14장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벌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벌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래 받지 아니한 벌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하니라. 그 때에 벌레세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가닥에 삼손이 틈을 타서 벌레세 사람을 지뢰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와께로부터 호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삼손이 그의 부모와 함께 딥나이 내려가 딥나이 포도원에 이른 적. 젊은 사자가 그를 보고 소리 지르는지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뜯는것 같이 찢었으나 그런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죽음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대와 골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굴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들여서 먹게 하였으나 그 굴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다 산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행하는풍속이 있사미더라. 무리가삼손을 보고 30명을 데려와서 친구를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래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내게 말하면 내가 배워 삼십 벌과 거둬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인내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배워 삼십 벌과 거둬 삼십 벌을 줄지니라. 아니 그들이 이르되 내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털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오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하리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내남편할게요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않으면 너와 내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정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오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오 하였으나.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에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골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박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메 삼손이 아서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명을 처죽이고 노력하여 수수께끼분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되었더라. 사사기 15장 얼마 후 밀거둘때 삼손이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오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는 이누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삼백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해를 가지고 그두 꼬리 사이에 한 해를 달고 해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담과 아직 배지 않은 곡식과 포동과 감남나무들을 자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딥나 사람의 사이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까닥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네이가 이같이 행하였으적즉 내가 네이에게 은수를 갖고야 말리를 하고 벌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예단바이텀에 머물렀더라. 이에 벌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의 진을 찌고 레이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네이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예단바이텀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벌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여노라 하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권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쇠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이텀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이의 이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이마심해, 그의 팔이여의 바줄이 불탄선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택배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택배로 한 뎀이 두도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택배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특별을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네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러지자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타들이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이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샘 이름을 에나꼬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이에 있더라. 본레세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